네, 안녕하세요. 투즈입니다. 이번 영상은 세븐나이츠2에서 영웅 육성에 대해서 절대 여러분들이 하지 말아야 될 행동들에 대해서 설명드릴 거예요. 제가 요즘에 대리 컨텐츠를 많이 하고 있는데 신규 유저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근데 그분들이 육성하는 방식이 너무 잘못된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굉장히 쉽게 갈 수 있는 거를 어렵게 가시는 분들이 많아서 손해보지 마시라고 제가 설명을 좀 드리는 거예요. 꼭 해야 되는 그런 꿀팁들까지 같이 넣어놨으니까 꼭 한 번씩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피가 되고 살이 되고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일단 강화부터 처음 설명을 드리자면 한 세트에 몰빵을 좀 하세요. 이거는 분산 투자를 금지하는 건데요. 가장 중요한 치명타 세트, 그 다음 스킬 세트, 공격 세트랑 쿨감, 마지막에 뭐 방어 세트, 기본적으로 5가지가 있어요. 생명 세트는 절대 금지입니다. 초월은 하시되 강화는 절대 하실 필요가 없고요. 제가 현재 86레벨까지 키워오고 있으면서 지금 보시면 공격 세트, 그 다음에 쿨감 세트라던가 혹은 스킬 세트 강화되어 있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치명타 세트도 초반에는 조금 이렇게 강화가 돼 있는데 이거는 빛나는 템이라서 강화를 좀 해놨지만 그 이후로는 강화에 손도 안 댄 상태이고요. 여러가지 전설템들을 끼고 있는데 강화가 돼 있는 상태가 아닙니다. 이 말뜻은 뭐냐면 굳이 분산 투자를 해도 쓸만한 컨텐츠가 없고요. 그리고 차라리 분산 투자를 할 바에는 한 세트에 몰빵해서 컨텐츠를 좀 더 쉽고 빠르게 미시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투자를 하셔야 되냐면 일단 무기를 최우선적으로 20강을 목표로 해주셔야 됩니다. 무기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이고요. 그 다음에 그 이후에는 방어구를 총 10강까지는 골고루 올려주시는 게 좋아요. 방어구가 이렇게 총 4가지가 있는데 최종적으로 이 투구랑 상의 쪽은 20강을 목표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신발과 장갑은 15강을 목표로 해주시면 돼요. 지금 보여드리자면 쿨감 세트도 이런 식으로 맞춰놨고요. 그 다음에 치명타 세트도 이런 식으로 맞춰놨죠. 올 10강 정도를 해놨다가 순차적으로 20강, 15강 이런 식으로 맞춰주시면 되는 거라서 절대로 이 세트 두 가지에다가 분산 투자를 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빛나는 템들이 간혹 가다가 제작을 하면 나올 거예요. 19만에서 20만 투력 이상 올리기 위해서는 빛나는 템을 좀 초월하고 강화를 많이 하셔야 되는데 지금 여러분들 육성 자체에 대해서는 빛나는 템을 맞출 필요가 없습니다. 빛나지 않는 일반 전설템들을 강화시켜주는 게 최우선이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계정 전투력이 있습니다. 이게 상당히 많이 도움이 돼요. 최근에 계정 전투력 300만까지가 뚫려서 보상들이 좀 많아졌는데 초반 단계만 하더라도 굉장히 좋은 아이템들을 많이 주긴 합니다. 전설 영웅도 그렇고 또 전설 아이템들이 많이 나와 있죠. 토파즈도 마찬가지고요. 이래서 항상 계정 전투력을 좀 많이 챙겨주셔야 되는데 계정 전투력을 올리기 위해서 가장 우선적으로 되는 게 아이템을 골고루 끼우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서는 이 아이템에다가는 강화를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게 위에랑 좀 연결이 되는데요. 분산 투자를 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죠. 여러가지 아이템들을 캐릭터한테 껴놓으면서 강화를 굳이 해놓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계정 전투력을 위해서 그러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절대 강화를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특히나 전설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아이템 맞추는 순서가 all 고급 아이템, 그 다음에 all 희귀, 마지막 전설인데 계정 전투력 보상이 늘어나게 되면서 기존의 아이템들이 이렇게 5초월이 돼 있더라도 처음에는 이런 식으로 전설 아이템 노광 정도를 맞춰놨을 거예요. 보상을 다 얻고 나서 이 아이템들을 분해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절대 분해하시면 안 됩니다. 꾸준하게 all 전설 아이템으로 이렇게 다 맞춰 나가셔야 돼요. 지금 저는 모든 아이템들이 거의 다 희귀 5초월 단계입니다. 여기서 이제 차차 전설 아이템으로 맞춰 나갈 예정이고요. 그 다음 세 번째는 영웅 도감작과 숙련작입니다. 일단 여기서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도감작이라고 하면은 신캐를 좀 자주 뽑아주셔야 돼요. 최근 들어서 선택권과 그 다음에 소환권을 많이 주기 때문에 가뜩이나 또 카린도 주고 있죠. 예전에는 카린을 뽑기 위해서라도 영웅 뽑기를 많이 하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지금은 굳이 그렇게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 뉴비분들은 루비를 좀 아껴 두셨다가 신캐가 나왔을 때 신캐 뽑기에 투자해 주셔야 돼요. 자, 이거 추가로 플러스해서 이제 영웅 도감작이라는 걸 좀 설명을 드릴 건데, 여기 메뉴에 도감을 보시면은 영웅 도감들이 나와 있어요. 캐릭터를 한 마리씩 눌러보시면 지금 잠재력이라고 나와 있죠. 레벨당 추가적인 스탯이 증가가 됩니다. 추가 스탯이 붙는 기준 자체가 캐릭터마다의 잠재력을 보시면 9레벨을 올릴 때마다 도감의 스탯이 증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가장 기초적으로 맞춰주셔야 되는 게 이제 3, 3, 3레벨씩 해서 9레벨이 올라가죠. 이렇게 된다면 추가적인 스탯이 부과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캐릭터들을 최소한의 3, 3, 3 정도로 맞춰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좀 더 중요한 캐릭터들을 좀 강화시킬 때 지금 점플 세인 같은 경우에는 14, 4라서 18이죠. 총 이게 9의 배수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공격력을 어느 정도 맞춰놨으면 생명력과 방어력을 9의 배수로 맞춰주시는 센스가 좀 필요합니다. 9의 배수로 잠재력 맞추기, 네, 요거를 좀 시도를 해주시면은 여러분들의 평균적인 그 스탯 자체가 증가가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챙겨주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여기서 추가적으로 제가 같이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잠재력에 대해서 과투자를 금지하는 바예요. 이 잠재력 과투자가 어떤 말이냐면 굳이 사용하지 않는 캐릭터들한테도 방어력이랑 생명력을 되게 높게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일단 중요한 부분을 말씀을 드리자면 캐릭터를 보시면 15레벨짜리가 하나도 없고 항상 뭐 13 혹은 14레벨 이렇게 맞춰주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거는 전혀 좀 쓸모가 많이 없습니다. 14랑 15단계 차이가 한 280 정도가 나게 되는데 이게 상당히 큰 부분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정말 주요로 쓸 캐릭터들은 공격력을 15단계 올려주시는 게 가장 중요해요. 주요 딜러를 좀 설명을 드리자면 사냥용에서는 뭐 연이라던가 혹은 미스벨벳 아니면은 델론즈 정도가 있고요. 그 다음에 결장 용도로 사용을 하기에는 점플 밍 혹은 점플 발데르, 클레어 뭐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공격력은 15를 가장 빠르게 맞춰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 방어력과 생명력은 최소 3 혹은 좀 어느 정도 키우실 거라면은 9 정도를 맞춰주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 또 한 가지 설명드리자면 결투장 용도로 사용할 게 아니라면 굳이 방어력과 생명력을 15로 맞출 필요가 없어요. 그냥 최대 9 정도로만 맞춰주시면은 딱 적당합니다. 여태까지 컨텐츠 깨는 데에 대해서도 이거 이상 필요하지도 않았었고요. 공격력은 캐릭터들을 못 잡다 보면은 광폭화가 터지기 때문에 그 전에 잡기 위해서 무조건적으로 맞춰줘야 되는 스탯이지만 방어력과 생명력은 굳이 이렇게 맞추실 필요가 없습니다. 네, 이 부분을 좀 잘 참고를 해주시고요. 나머지 캐릭터는 기초 투자 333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는 결투장 그랜드 벨트가 있어요. 결투장을 관심이 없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일반전에서의 그랜드를 달성을 해야지만 받을 수 있는 벨트가 있습니다. 이게 등급마다 벨트의 옵션들이 좀 달라지게 되는데 특히나 뉴비랑 초보자분들은 마스터랑 그랜드랑 옵션 차이에 대해서는 크게 많이는 안 나요. 근데 지금 보시면 모든 스킬 레벨 증가, 패시브 레벨 증가가 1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저항 캐릭터들을 사용하실 때 패시브 1레벨 증가의 효과가 굉장히 좀 많이 크긴 합니다. 그래서 뭐 시나리오나 혹은 여러가지 컨텐츠를 하실 때 굉장히 수월하게 이끌어 나가실 수가 있는데요. 일단 그랜드 자체가 이 점수만 달성을 하게 되면은 그 이후에 추가적인 순위 자체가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나마 좀 맞추기 쉬운 등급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혹은 여러분들 챌린저랑 마스터의 차이도 모든 스킬 레벨 증가 1레벨 차이가 나기 때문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서 챌린저에 계신 분들은 마스터를 목표로, 그 다음에 마스터에 계신 분들은 그랜드를 목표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슈페 등급은 분노불사가 어느 정도 많으셔야지 진입을 할 수 있는 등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뉴비랑 복귀 유저분들은 그랜드 달성을 목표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mastery 투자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이 mastery가 육성을 하는 데 있어서 특히나 컨텐츠를 깨는 데 있어서 얼마나 중요한지는 체감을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초반에 나왔을 때는 30에서 최고 한 35레벨 정도부터 mastery를 루비로 뚫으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저도 항상 그렇게 말을 해왔었는데 지금은 좀 많이 달라졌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전설 아이템이라던가 전설 영웅, 그 다음에 점플 영웅까지 지금 같이 주고 있죠. 이것 때문에 여러분들의 처음 시작하는 진입장벽 자체가 많이 낮아졌어요. 그래서 굳이 여기서의 스탯들을 챙겨 나가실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레벨을 올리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방치형을 많이 돌리다 보면 레벨이 잘 오릅니다. 최소 35에서 40레벨, 최대한 50레벨 이상쯤 가게 됐을 때 그때 좀 올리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정말 진입장벽이 많이 낮아져서 지금 초보자분들은 진행하시기에 너무 수월하실 거라서 mastery 투자는 40레벨 이상부터 투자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그 다음 일곱 번째는 영혼석 합성이 있습니다. 개발자 노트를 통해서 나왔는데 펫을 합성하는 것과는 좀 다르게 이제 영혼석 합성은 합성이 완료가 됐다고 해서 그 캐릭터를 바로 얻을 수 있는 게 아니고 영혼석을 얻게 돼서 이 영혼석 10개가 있으면 캐릭터를 소환할 수가 있죠. 그래서 어쨌든 전설 영혼석들을 좀 얻고 싶어서 아래 단계부터 쭉쭉쭉 합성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게 오피셜이 떴어요. 캐릭터 초월이 13초월까지 나올 예정이라서 절대 절대로 영혼석은 합성하시는 게 아닙니다. 무조건 알고 계셔야 되고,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영혼석 합성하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13초월 오피셜이 떴음에도 불구하고. 다만 펫 합성은 가능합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마지막은 영웅 초월 순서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일단 전플은 무조건 영혼석 하루 하나씩 구매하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거는 모든 전설 캐릭터들 40레벨을 목표로 골고루 초월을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5레벨마다 스킬 렙업을 시킬 수가 있는데 이게 또 도감작, 스탯 증가로 연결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스탯을 증가하기 위해서는 5레벨씩 올려야 되니까 40레벨을 목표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중에서도 또 필요한 부분이 있어요. 여기서는 공격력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사수형과 그 다음에 공격형 먼저 레벨업을 시켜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는 방어형, 그 다음에 만능형과 지원형, 이 순서대로 진행을 시켜주시면 돼요. 저는 개인적으로 만능형과 지원형이 이제 생명력을 올려주게 되는데 생명력보다는 방어력이 좀 더 우선순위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렇게 골고루 맞춰주시는 건 맞춰주시되 여러분들이 정말 필수적으로 주요 덱에 들어가는 캐릭터들 있죠. 최소 2개에서 3개 정도, 이거는 50레벨을 빠르게 찍기 위해서 매일매일 구매해야 되는 부분은 있어요. 특히나 결장용 있죠. 다른 것들은 상관이 없는데 저의 덱을 보여드리자면 50레벨 찍은 캐릭터들이 하나도 없습니다. 전설 캐릭터들 보면은 최대가 48레벨들이에요. 네, 이렇기 때문에 50레벨 찍지 않더라도 컨텐츠를 뚫는 데에는 전혀 무리가 없고요. 다만 이제 결투장 용도로 사용하실 때는 50레벨을 최대한 찍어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그래서 결장용은 50레벨 목표로 빠르게 찍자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이거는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숙련작을 하실 때도 똑같습니다. 사수형과 공격형 먼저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방어형, 만능형, 지원형 순서대로 숙련작을 해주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점, 숙지를 하시면서 육성을 하게 되시면은 좀 더 효율적으로 캐릭터를 키워 나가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절대 후회하지 말라고 이렇게 설명을 드렸던 거니까 이 영상 한번 참고하시고 여러분들의 키우는 육성 가이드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투바.